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김치 칼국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생칼국수 2묶음, 김치 300g, 국간장 2스푼, 간마늘 1스푼, 볶음소금 반 티스푼, 그리고 육수 필요합니다. 감자 깨끗이 씻어서 썰어서 다 준비했습니다. 재료는 감자 100g, 호박 100g, 양파 50g, 대파 1뿌리, 청고추 하나, 홍고추 하나. 자, 김치는 가위로 잘게 잘라줄게요. 육수는 멸치, 새우, 팥뿌리, 다시마 넣고 낸 것입니다. 표고버섯도 넣고요. 1리터. 감자 넣어주시고요. 김치 넣어주세요. 자, 양파 넣었어요. 요래가 이제 끓으면 다른 재료 넣을게요. 자, 간장 넣어주시고요. 소금은 나중에 간 보시고 싱거우면 넣어주세요. 마늘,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을게요. 국수는 한 번만 이렇게 헹궈주세요. 전분가루. 김치를 다 익을 때까지 삶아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김치가 다 익었을 때 국수를 넣어주세요. 자, 육수는 뻑뻑하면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. 자, 호박, 대파, 고추. 자, 국수가 이렇게 끓어서 여기 보면 투명해야 됩니다. 조금 더 끓여야 되겠어요.
다 됐습니다. 자, 완성된 요리를 담아 보겠습니다. 김치 칼국수 완성되었습니다.